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연습했던 팔 비트의 두 번째 리듬에다 변형을 준 리듬을 김광석의 너무아픈사랑은사랑이아니었음을 이란 곡에다가 대입해서 연주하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 보내고 멀리 가을새와 작별하듯 그대 떠나 보내고 돌아와 술잔 앞에 앉으면 눈물 나누나. 그대 보내고 아주 지는 별빛 바라볼 때 눈에 흘러 내리는 못다한 말들 그 아픈 사랑 지울 수 있을까? 어느 하루 뒤라도 추억처럼 흩날리는 거리에서 쓸쓸한 사람 되어 고개 숙이면 그대의 목소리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어느 하루 바람이 젖은 어깨 스치며 지나가고 내 지친 시간들이 창에 어리며 그대 미워져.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이번에는 지난 시간에 예고해 드렸던 바와 같이 레슨이 어느 정도 진행된 후에 학생이 커리큘럼 안으로 들어왔을 때 얼마나 레슨이 구조화되고 단순화될 수 있는지 실제 레슨 영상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형 안녕! 싱글 스트로크가 구십, 구십에서 왼손 왼손 출발. 준비. 일 분 버티기. 시작. 다시 다시. 시작. 아, 틀렸네 틀렸네. 시작. 음, 어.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해보자. 삼십삼 번 삼십팔에서 시작.
자, 지금 이렇게 잡고 있는데 이렇게 잡아. 꽉 잡고 이렇게 돌려. 다시 한번 해봐. 네. 좋았어. 해보자. 딴따다. 다시 쿵쿵. 그렇지. 연결 시작. 쿵쿵 쿵쿵. 반복. 쿵. 다시 시작. 쿵쿵 딴 어, 딴따다 해야지. 다시 시작. 그렇지. 열 번 반복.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와.
수고하셨습니다.
그래. 다음 시간에 또 봐.